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의 요리는 어, 꽁치김치찌개입니다. 꽁치김치찌개. 꽁치김치찌개인데 요즘은 뭐 그 뭐 백선생, 백주부님의 꽁치김치찌개, 그 다음에 뭐 유명 셰프의 꽁치김치찌개, 뭐 등등등 가정식 꽁치김치찌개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김치찌개는 여러분 그 레시피를 크게 벗어나지를 않아요. 예, 그 백주부 선생님께서 꽁치김치찌개 끓이실 때 된장을 좀 넣었잖아. 그 제가 옛날에 해봤었거든요. 맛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얘기하, 이거 백주부님 까는 거 아니에요. 저도 백주부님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저는 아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 어, 맛이, 끝맛이 나는 이제 김치찌개라면 끝에가 좀 이렇게 깔끔하면서 약간 좀 칼칼하면서 약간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레시피에서 저는 된장은 빠집니다. 예, 다른 부분은 다 비슷하고, 그 다음에 저는 양파가 들어가는 게 좀 특징이에요. 양파로 신맛을 조금 잡아주시고, 김치 국물에 진한 맛은 살리되 어, 김치의 신맛은 조금 잡아주고, 또 이 꽁치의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까지 하는 양파가 좀 들어간다라는 거. 그게 조금 달라요. 네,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자, 그럼 소개할게요. 꽁, 콩, 그 꽁치 통조림도 어, 요거 그냥 동원 거 사시는 게 좋아요. 요게 이제 동원 꽁치 그 참치가, 이 꽁치캔이 좋은 게 좀 저가형 꽁치 브랜드가 많이 나오잖아요. 통조림이. 아, 뭘 해도 맛있긴 하죠. 그쵸? 근데 꽁치도 중요한 게 요거는 이제 우리 국내산 천일염이랑 꽁치, 물 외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에 있는 기름도 다른 타기름이 들어간 게 아니라 꽁치 내장에서 나온 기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원 꽁치, 저 요거 스폰 안 받습니다. 또 스폰 받는다 뭐, 뭐 한다 해라. 어, 아, 거짓말. 알았어, 띠모몽아. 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자고. 우리가 우리나라, 응, 그거니까. 그래서 제일 좋다 이거야, 동원께. 어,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잖아. 어? 구정물 똥물도 모르고 먹으면 명약이라 그러잖아. 어. 스폰 아니라니까. 동원 먹지 마! 동원 사지 마! 동원 사지 마! 어, 먹지 마. 이거 맛없어. 먹지 마. 그냥 생꽁치로 끓여. 생꽁치로. 어. 스폰 아니라니까 진짜. 네, 똥치콩, 아, 꽁치통조림. 그래서 한 캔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동원게 맛있어요. 그리고 네, 살도 보들보들하니. 빰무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자, 대파 들어갑니다. 대파, 뭐 파란 뿌리, 흰 뿌리 이렇게 해갖고 반반 준비해 주시고, 고추는 청양고추 한 개만 준비할게요. 좀 너무 매운 것보다는 그냥 칼칼한 맛만 내기 위해서 한 개 준비할 겁니다. 그다음에 양파 소량 들어갑니다. 양파는 양파의 맛을 낸다기보다 약간 양파 특유의 그 단맛과 어, 그 다음에 꽁치의 약간 비린 맛을 잡아주기 위한 어, 작업을 해주기 위해 양파가 들어가는 거고요. 자, 김치, 신김치, 묵은지 사용 없, 사용해도 됩니다. 김치는 잘 익은 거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김치 준비해 주시고, 요거는 김치 국물이에요. 김치 국물을 저희 집은 이렇게 따로 빼서 따로 또 숙성을 시킵니다. 색깔이 보면 좀 다르죠. 좀 걸쭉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김치 국물은 찌개를 끓일 때 넣으려고 저희 집은 이렇게 따로 숙성을 해놔요. 김치 국물 들어가고 소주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 들어갈 거고 설탕, 그 다음에 간장 들어갑니다. 재료 끝이에요. 뭐 어려울 건 없죠. 네, 좋습니다. 처음에는 똑같습니다. 일단은 불 올려주시고 김치를 처음에 살짝쿵 볶아주기. 네. 아, 이따 꽁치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 줄 거예요. 음. 기름을 살짝 둘러주시고 팬이 따뜻한 온도가 되면 김치 넣어주세요. 다 넣자. 요거 꽁치캔 한 통이면 남성, 성인 남성분들 삼 인분 기준 나옵니다. 네, 한 병이면. 네, 진짜 소주예요. 뭐 먹으려고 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이제 음식 재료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뭐 들기름이랑 참기름 넣, 넣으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식용유 사용하세요. 네, 그냥 식용유 사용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이보다 더 간단할 수는 없어. 꽁치김치찌개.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해요. 만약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 나는 이런 부가 재료들이 없다. 집에 김치밖에 없다. 김치만으로도 끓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김치만으로 끓일 때는 김치 국물을 좀 많이 잡으세요. 네, 그것도 레시피 중에 하나예요. 그것도 맛이 다릅니다. 김치랑 김치 국물만 가지고 끓여도 굉장히 맛있어요. 국물 좀 짜박하게 해서. 네. 또 이 김치 안에 이미 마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이하게도 저는 다진 마늘을 따로 넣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충분히 냄새가 잡혀요. 자, 김치 설렁설렁 볶아주시고요. 섹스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또 이제 다진 마늘 넣어서 하시고 싶으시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굳이 안 넣는 게 맛이 더 깔끔하더라고. 음, 다진 마늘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고요. 저는. 네, 저는. 대신 양파가 들어가요. 그럼 양파가 들어가면 조금 더 맛있어요. 섹스님이 쓰리 투. 저 닉네임, 저 섹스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 그 분들 중에서는 저렇게 카운터를 내리는 분들은 제가 많이 못 봤었는데. 삼이일 별풍선 오십만 개 터진 거 보셨나요? 그런 거는 내 방에서, 아이고, 우리 생수 on the beach 생수님께서 백배레 백백 백 개 별풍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니, 나는 그 뭐야, 약간 저기 저거는 어, 어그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음, 아, 또 깔끔하게. 아, 우리 생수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해했네요. 네. 낚인 줄 알았어요. 예, 낚인 줄 알았어.
자, 김치 반숨 죽을 때까지 슬렁슬렁 이렇게 볶아주시면, 고향 시민! 고향, 나도 고향, 너도 우리 고향, 여기는 고양시, 같은 일산 주민, 고향 시민 시민 이희배했게 해. 감사드립니다. 우리 고향 시민님 사랑합니다. 이백 점 그래서 뿌잉뿌잉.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낮방송에, 낮방송에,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우리 고향 시민님 이백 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조금 다른 게 김치가 숨이 한 삼, 사십 퍼센트만 딱 죽으면 여기에 저는 김치 국물이 들어갑니다. 네, 고향님 어서 오세요. 김치 국물 한 컵 정도, 종이컵 분량으로 한 컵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센 불에다가 불 올려주시고 자글자글 끓여주세요. 자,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김치, 김치 볶다가 기름 넣고 김치 볶다가 김치 국물 들어가서 온도 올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생선류들이 들어갈 때 포인트는 뭐냐면 센 불에 펄펄 끓을 때 들어가줘야 잡내를 제거하기가 수-, 훨씬 수월하고 좋습니다. 자, 안에 있는 꽁치랑 꽁치 통조림 안에 있는 꽁치 국물까지 모조리 다 들어갈 거예요. 바로 준비해 주시고, 자, 양파! 양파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준비해 주시고, 소주도 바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지글지글 온도가 확 올라와서 연기가 확 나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때 꽁치 국물부터 싹 넣어주시고, 꽁치캔을 안에 있는 꽁치를 이게 잘 안 빠지거든, 한 마리 정도는 잡아 빼주면 싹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꽁치 김치 위에, 이게 바닥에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꽁치가 비늘이니까 타겠죠? 그러니까 김치 위에 올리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소주를 꽁치 들어간 위에 한 두 큰술 정도 자, 뿌려서 센 불에서 확 휘발시켜 줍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갈 종류가 양파. 양파는 요 정도만 쓸 거예요. 요 정도만. 무슨 어, 왜 들어가는 건지 알겠죠? 요 정도만 들어가는 이유가. 얇게 채 썰어서 양파가 절대 양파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양파 많이 쓰면 맛 배려요. 양파가 요만큼이 들어가서 양파의 어떤 그런 달큰한 맛과 양파의, 양파의 어떤 그런, 어, 양파도 향신채로 쓰이니까 양파가 또 생선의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까지 같이 해주는 거예요. 양파를 조금 잘 쓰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그 다음에 고추, 청양고추. 뭐 다져서 넣고 싶으신 분들은 다져서 넣고, 이렇게 잘라 넣고 싶으신 분들은 잘, 뭐 칼이 안 들어가. 아니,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전 변경하겠습니다. 예, 작전 변경하겠. 고추 다져서 넣는 걸로. 예, 작전 변경. 자, 고추 하나 다져서 놓는 걸로. 좋습니다. 지금 뭔가 어색하죠? 뭐가 안 들어갔어? 에? 물이 안 들어갔어. 물이. 물이 안 들어가는데도 물이 이만큼 나와요. 에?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처음부터 물을 때려 붓지 말라는 거야. 지금 물이 이만큼 나왔어. 어? 처음부터 물을 때려 붓지 말라는 얘기예요. 농도를 봐가면서 간을 해주기 전에 물을 넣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끓여줬으면 이제 물이 아주 조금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그냥 조금 더 조리해서 드시면 꽁치찜이에요. 네? 근데 물을 여기서 조금 우리는 간을 해서 먹을 거기 때문에 물을 조금 잡아줍니다. 이 꽁치김치찌개는 절대 물이 많으면 안 돼요. 절대 물이 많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물이 들어가고 간해주기. 자, 간장 요 정도 기준으로 김치 국물도 들어간 까지 계산해서, 꽁치 국물 거 들어간 거 계산해서, 어, 간장은 한 큰술이 조금 안 되게, 한 큰술이 조금 안 되게. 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색깔이 뿌, 그, 까매져요. 네, 설탕도 한 큰술 조금 안 되게, 설탕도 한 큰술 조금 안 되게. 설탕은 김치의 신맛도 잡아주고 또 감칠맛도 더, 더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설탕이 들어가는 이유는 단맛을 낸다기보다 좀 감칠맛을 내주고 신맛을 잡아준다. 네, 그 정도라고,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뚜껑 열고 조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작업, 고춧가루와 대파만 준비하면 되겠죠? 대파도 그냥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네? 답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음? 국간장 넣을 거면 국간장, 요즘 그 티비에서 나온 것 때문에 너무 그거에 대한 압박감을 많이 받으셔. 일반 간장이에요. 국간장 넣고 싶으면 국간장 넣으셔도 되고, 일반 간장, 국간장, 맛간장 한 큰술 들어간 거에 김치찌개는 김치맛 고유의 맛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국간장을 넣든 일반 간장을 넣든 큰 차이가 없어요. 제가 다 해먹어봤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어, 어떡하지? 와, 김치찌개 다 끓였는데 씨발 집에 진간장밖에 없어. 어? 와, 티비에서 봤는데 셰프가 진간장 말고 국간장 넣으라 그랬는데 좆됐다! 여러분, 요리 편안하게 하세요. 그 답이 아니에요. 없으면 국간장, 없으면 진간장 하셔도 됩니다. 조금 더 감칠맛 내려면 진간장, 국간장 섞어서 써요. 원래 조림 요리에는 국간장, 진간장 섞었습니다. 반반. 네. 굴소스는 넣지 마세요. 아유, 시험 따위님 죄송합니다. 예, 굴소스 아무리 자유분방하더라도 아, 김치찌개에 굴소스는 넣지 마세요. 예. 음. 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칼 왜 이래? 가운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갔어. 아, 칼을 다, 칼갈이를 보내놔갖고 지금. 어, 씨. 큼지막하게 쓰는 걸로 바꿔야겠다. 아우. 아우, 이게 푸하면 칼질인데 이게. 아우, 창피해. 아우, 쪽팔려. 아우, 방송 접을까? 아우, 죽고 싶어. 짜증나? 더 크게 썰어. 어, 뒤로 갈수록 성의가 없어져요. 어, 뒤로 갈수록 성의가 없어져. 음, 괜찮아. 왜냐? 어, 요리는 어, 자유로운 영혼이고 어차피 우리 어, 입에 들어갈 거니까 대충 섞어. 그래서 어, 어슷썰이다 이렇게 어, 대충 이렇게 해서 어, 어슷 썰었다. 어, 어슷하게 썰면 되는 거다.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색깔이 이제 약간 이렇게 이제 어, 꾸덕꾸덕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파를 싹 음, 어슷 이쁘게 아주 아름답게 썬 대파를 어, 모양이 이렇게 좀 약간 울퉁불퉁한 것도 약간 맛집 스타일로, 음, 약간 저기 맛집 스타일로 약간 울퉁불퉁한 느낌 한번 살려봤어요. 네, 억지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고춧가루 마무리 색깔 내주기 싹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중약불, 중약불에서 파 위에 국물 살짝 얹어가며 가볍게 익혀내기. 간 안 봤거든요. 네, 푸우가 찌개 하면 푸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팽이버섯 넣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중약불에서 자, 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하나님! 와! 난 신이야! God of God! 아, 오늘 좀 오두방정 떠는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너무 맛있게 됐어. 너무 맛있게. 아, 이거 다 안 먹어요. 뭘 무지막지하게 먹어. 이거 지금 삼 인분이에요, 삼 인분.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 예, 끝나버렸어요. 네, 팬 바꿀게요. 자, 꽁치김치찌개 완성됐습니다. 자, 프라이팬 올려주시고 달걀 프라이. 이 또 김치찌개에는 계란 후라이 없으면 앙꼬 없는 파식 단팥빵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 요렇게 해서 한 김 식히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계란 후라이 먼저 안 한 이유가 이렇게 해서 한 김 식히는 거예요. 찌개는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지만 재탕하는 찌개가 가장 맛있습니다. 끓였다가 한 김 식혔다가 다시 다시 끓이는 찌개가 진짜 맛있어요. 자, 육류 부어주시고 약불에서 천천히 해주시고 소금! 어, 소금 한 꼬집. 저는 완숙입니다. 노른자 터트려서 완숙으로 먹는 거를 좋아해요. 저 계란은 반숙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터트려서 이렇게 다 찢어지는 거. 네, 이 계란 후라이는 개취입니다. 예, 개취예요. 여러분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 줍시다.
참고로 우리는 뭐 반숙 먹는 사람들을 어 약간 깜짝 놀래요. 그러니까 완숙 먹는 걸 뭐라 하지 마. 이 반숙 완숙 싸우면 전두환이냐 이것도 너 노태우냐 또 이걸로 간다고. 어. 이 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 이걸로 간다고. 반숙 완숙이. 어, 이게 정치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만 얘기하세요. 그치, 부먹 찍먹. 근데 부먹 찍먹보다 더 많이 갈리는 게 반숙 완숙이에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한 번 뒤집고, 지금 약한 불이거든요. 한 번 뒤집고 불 꺼서 뒤집습니다. 자, 불 꺼서 딱 뒤집으면 이렇게 하나도 타지 않은 상태에서 부들부들하게 익혀 드실 수가 있어요. 약불에서 한번 뒤집고 불 끄고 마지막엔 잔열로 익히는 거예요. 잔열로. 자, 불 끄고 잔열로 딱 익히시면 이 겉에가 까맣게 타버리면 맛이 딱딱해갖고 맛이 없어지거든요. 계란 후라이는 부드럽게 만드는 게 포인트거든. 그래서 잔열로 익히면 아주 뽀얀, 하얗고 뽀얀 달걀 후라이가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부드럽고. 이거는 그냥 술술 넘어가. 술술. 계란 후라이가 은근히 어려운 요리야. 사람들이 쉬운 줄 아는데, 부치면 끝인 줄 아는데 계란 후라이에도 철학이 있어요. 네, 좋습니다. 오늘의 요리 꽁치김치찌개, 그 다음에 달걀 후라이, 어, 천상궁합이죠. 가서 맛있게 한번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